주의 날개 그늘 아래 내 영혼 고요하고 주의 품에 솟아나리 평안이 내게 넘칩니다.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완전한 사람 보았습니까?
아니요.
거룩한 사람 만난 적 있습니까? 이 세상에 사는 사람은 결코 완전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인간은 완전할 수 없다고 인정을 하셨어요. 읽어봅시다. 기록된 바 의인은
기록된 바 의인은 못난이 하나도 없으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나님의 의인은 하나도 없고요. 하나님의 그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수준에 하나님이 백 점 만점 해놨는데 그 백 점 만점 받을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영광에 이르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이를 알리오만. 인간은 거짓되고 부패했습니다. 우리가 겉으로는 이렇게 잘 꾸미고 다니지만 속에는 항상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완전할 수 없음을 인정합니다.
아멘.
정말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대로 우리가 행할 수 있습니까? 원수를 사랑하라. 가능합니까? 오른뺨을 치면 왼뺨을, 이게 가능합니까? 원수는 지독하게 미워해야 직성이 풀리고요. 오른뺨을 치기 전면 동시에 내가 왼뺨을 때려야 직성이 풀리고, 성경 읽은 거 읽으면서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없다는 거 인정을 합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예수님은 이거 실컷 말씀하시고 오늘 이건 마지막 말씀에 우리에게 완전하라, 이거 하라고 요구하는 거야. 한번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가 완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완전하라. Be perfect, therefore, as your heavenly Father is perfect. 아니, 이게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처럼 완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말 이상하신 분이에요. 아브라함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읽어봅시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나는 전능한 너는 내
이게 지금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행하라. 하나님 이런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아멘.
이게 가능합니까? 또 신명기에 보세요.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불가능한 것을 하나님 지금 하시라고 하는 거 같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기독교가 이런 성경 구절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다 올감해가지고 죄책감을 주고 회개하라, 그리고 이게 겁주는, 이게 옛날에는 먹혔지만 요즘 먹힙니까?
안 먹혀요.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뭘까요? 사람이 완전할 수 없, 없는 줄 뻔히 아시면서 겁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 겁니까?
노력이라도 하라.
아니면 진짜 완전하라고 요구했을 때 사람이 정말 완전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요구하시는 이유는 인간이 완전해질 수 있기 때문에 요구하셨어요. 우리가요, 천국에 가면 완전해질 수 있다는 거 의심하지 않죠?
아멘.
천국에 가면 다 완전해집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도 완전해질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완전하게 살다가 완전한 사람으로 천국에 가신 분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은 죄가 없는 분이시고 죄를 짓지 않으신 분입니다. 그런데 사람과 똑같이 먹고 마시고 일하고 피곤하고 화내고 울고 웃고 승질내고 고생하시다가 사시다가 가신 분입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완전한 사람으로 천국에 가신 분입니다. 자, 이 예수님께서 단 한 분 완전한 분이신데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차별 없이, 차별 없이 똑같이 선물을 하나 주셨어요. 차별 없이 똑같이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선물을 하나 딱 주셨는데 그게 뭐냐면 예수님처럼 완전하게 되어서 천국에 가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선물을 주셨어요. 그것을 우리는 구원이라고 말합니다. 영생이라고 말합니다. 이걸 선물로 주셨어요. 한번 이 선물의 내용을 읽어봅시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다. 선물. 너희 행동으로 난 것이 아니고 그래서 아무도 자랑할 수가 없다. 누구에게 똑같이 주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선물입니다. 선물이니까 공짜예요. 그래서 사람의 행동에 따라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잘했으니까 주고 못했으니까 안 주는 것이 아니라 믿는 자에게 똑같이 차별 없이 선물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 선물을 공짜로 받았다고 해서 은혜를 받았다고 합니다. 구원의 은혜를 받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이 구원을 선물로 받는 즉시 크리스천이 됩니다. 이거 믿습니까?
아멘.
욕을 믿어야 돼요. 선물을 받아, 이거 구원의 선물 했을 때 믿어? 이거 받, 받고 싶어. 예. 이게 또 받는 즉시 크리스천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아멘.
선물을 준 후에 크리스천이 되고 기독교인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후부터, 그 후부터 천국에 갈 때까지 우리는 죄 많고 험악한 세상에서 예수님과 함께 살아갑니다. 예수님과 함께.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은요, 예수님과 함께 먹고 일하고 돈 벌고 공부하고 놀고 춤추고 여행가고 사랑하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아 별거 다 합니다. 그리스도 함께. 그러면서 항상 실수하고 또 죄짓고 마음에 없는 짓도 하고 후회도 하고 고민하고 몸부림치고 고생하며 살아갑니다. 그렇습니까?
네.
아멘.
자, 그러다 보니까 구원받은 크리스찬이 되었는데 주님과 함께 생활하는데 또 죄짓고 실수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도무지 완전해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불완전한 상태로 살아갑니다. 이 불완전한 상태에서 또 죄를 짓고 회개하고 또 죄를 짓고 회개하고 죄를 짓고 회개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살아간다고 하니까 자기 스스로가 이게 굉장히 모순되는 거예요. 아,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또 이러고 뻔히 알면서 또 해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이게 현실이고 사실이에요. 인정합니까?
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죄를 짓고 회개하고 죄 짓고 회개하고 할 때마다요, 그때 그때마다 용서하시고 새롭게 해 주십니다. 왜냐하면요, 이 구원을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 이 구원을 뺏어가지를 않아요. 뺏어가지를 않고 그 구원을 즐기면서 예수님이 함께 살기를 원하신다고요. 원하시기 때문에 이걸 안 뺏어가요. 그래서 또 죄 짓고 회개하고 또 용서해주고 또 새롭게 해요. 또 죄 짓고 회개하고 또 그럼 또 용서하고 새롭게 하고. 허구한 날 예수님이 이렇게 하신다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을 enjoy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우리는 확신합니다.
이가
주님이 여러분에게 구원을 주셨어요. 하나님 자녀 삼았어요. 그래서 주님과 함께 완전하게 살기를 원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계속 실수하고 넘어져도 회개하고 용서해 주시고 또 새롭게 해가지고 끝까지 완전하게 가려고 노력을 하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니고. 회개할 때마다 회개할 때마다, 회개할 때마다, 회개할 때마다 용서하시고 새롭게 해주십니다.
아멘.
큰 소리로 읽어봅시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그는 확실하신 분이죠. 우리 죄를 용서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게 완전해지는 거예요. 순간순간 죄를 짓고 회개하잖아요. 그럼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완벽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 순간 깨끗하게 해주시는 겁니다. 얼마나 깨끗하게 하시나 한번 봅시다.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우리 하나님 기억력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좋아요.
엄청 좋은데 한 가지 기억 못 하시는 게 있어요. 뭘까요?
우리가 회개.
회개한 거는 기억을 안 하셔. 컴퓨터에서 delete 딱 하면 없어지죠. 다시 못 찾죠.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회개하면 기억도 안 하시는데 누가 기억을 합니까?
우리 인간들이 기억.
자기들이 기억해가지고 열나는 거야. 하나님은 이미 잊었는데 자기가 또 똑같은 거 회개해. 어저께 지은 거, 과거에 지은 거, 십 년 전에 지은 거 회개해놓고 또 회개해. 하나님은 기억도 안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 믿으세요. 회개하면요, 용서하시고 다시 새롭게 시작하게 하십니다. 이렇게 하심으로 하나님을 우리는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심으로 완전하다고 인정하시고 의롭다고 인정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완전해질 수 있습니다.
아멘.
사람은 완전해질 수 있어요. 날마다. 이것을 우리는 제이의 구원, 은혜 위에 은혜라고 말합니다. 제이의 구원, 은혜 위에 은혜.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받아서 크리스천이 되었잖아요.
네.
자녀가 되었잖아요. 자녀된 우리가 매일매일 죄짓고 실수하지만 그것을 매일매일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 완전하게 하시는 은혜가 은혜 위의 은혜입니다. 회개하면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심으로 완전하게 하시는 은혜가 은혜 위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은혜 위에 은혜를 받아서 우리는 매일매일 완전해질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읽어봅시다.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구원의 은혜를 받았는데 그 날마다 새롭게 해줘서 완전하게 하는 이것이 은혜 위에 은혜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고백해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참 위대한 말씀인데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내가 나 된 것은, 이 참 좋은 말인데요. 지금 바울이 날마다 실수하고 또 회개하고 새롭게 가고 하는데 이렇게 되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됐다고 합니다. 헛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 고린도 후서에서는요 엄청난 고백을 합니다. 읽어봅시다. 나에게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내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지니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여기 보면요, 내 은혜가 내 은혜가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너한테 충분하다. 왜냐하면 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너의 약한 데서 온전하여진다. 완전하게 해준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날마다 완전하게 해주는 겁니다.
아멘.
날마다. 바울이 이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도리어 크게 기뻐했다고 했어요. 약한 것을 보고 아 나는 불완전하다, 나는 실수했다, 나는 죄를 지었다 하지만 바로 그걸 통해서 회개와 용서를 통해서 새롭게 하심으로 우리를 완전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바울은 자기가 실수했어도 그걸 통해서 완전하게 되는 걸 기뻐했다는 거예요. 잘못한 걸 보지 말고 이걸 통해서 나를 완전하게 해주신 것을 바라볼 때 기쁨이 넘치잖아요. 나는 항상 부족하지만 회개와 용서와 새롭게 하심을 통해서 항상 완전한 사람으로 인정하시는 것이 은혜 위에 은혜입니다. 우리는 항상 실수하고 죄를 짓지만 항상 회개하고 항상 용서받고 항상 새롭게 하심으로 항상 의인으로 완전한 사람으로 인정받습니다.
아멘.
이게 은혜 위에 은혜, 이게 완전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완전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너희도 하나님처럼 온전하라 이렇게 명령할 수도 있어요.
아멘.
그래서 죄인과 의인 사이에는요, 이 완전함과 불완전 사이에는 회개, 용서, 새롭게 하심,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얼마나 많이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시는가. 얼마나 많이. 이게 제가 오늘 말씀의 핵심이에요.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의 일곱 번까지도 할지니라.
자, 이런 것이 일곱 번이면 몇 번입니까? 똑같은 죄를 사백구십 번 지었어요. 똑같은 죄. 어제 짓고 오늘 짓고 내일 짓었어요. 똑같은 죄를 사백구십 번 짓고 똑같이 사백구십 번 진심으로 회개했어요. 그리고 똑같이 사백구십 번 용서받았어요. 그리고 똑같이 사백구십 번 새롭게 하셨어요. 회개와 용서와 새롭게 하심을 통해서 계속 완전한 사람으로 사백구십 번 완전하게 만들어 주신다고요. 왜 이런 것이 일곱 번이라고 했냐면요. 숫자적으로 사백구십 번이 아니라 이 성경에서 칠, 그러면 이거 완전한 숫자예요. 칠 일 만에 천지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이 완전한 숫자의 칠십 번 그러면 끝없이 너희들은 죄를 짓고 너희들은 끝없이 회개해야 되고 너희들은 끝없이 용서받아야 되고 너희들은 끝없이 새롭게 받음으로 끝없이 완전해질 수 있다! 이 말씀이에요.
아멘.
이렇게 성경은 표현해요. 이 중요한 말씀이다. 읽어봅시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각 사람을
각 사람을 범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거 보세요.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는 거 아니에요? 완전해질 수 있다니까요. 빌립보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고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으로 나타내며.
자, 너희가 흠없고 순전하고 이 험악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이렇게 만들어 주기를 원합니다.
아멘.
완전해질 수 있어요, 우리가. 그 원수를 내가 사랑하려고 하지 마시라고요. 은혜 위에 은혜를 받아야 원수가 사랑스러워지는 거지. 내가 원수를 어떻게 사랑해? 하나님께서 언제부터 우리를 그랬냐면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이미 옛날부터 여러분 구원의 선물을 주신 후부터는 여러분을 계속 완전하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한 가지 묻고 정리를 합시다. 자, 회개라는 말을 내가 계속 하는데 무엇을 회개합니까? 누구에게 회개합니까?
그냥 무조건 막 회개하라! 막 그럼 용서받는다는데 도대체 회개 무엇을 누구에게 회개합니까? 뻔하죠. 뭐 죄를 하나님께 회개하는 거죠. 네, 죄. 근데 여러분 죄인데 무슨 죄를 그렇게 많이 지었어요? 자, 죄는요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크게 두 종류. 무슨 죄냐면 하는 죄, 안 하는 죄. 이 두 개 죄. 하는 죄와 안 하는 죄. 행동하는 죄와 행동 안 하는 죄. 여러분이 행동하는 죄는 굉장히 많아요. 매일 짓죠, 매일.
네.
사람 만나고 뭐하고 말하고 막 행동으로 짓는 건 많아요. 주로 우리는 죄라고 그러면 행동하는 걸 죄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알고도 하지 않는 것도 굉장히 무서운 죄인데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여러분 이런 죄에 회개한 적 있어요? 이런 거 회개 안 했죠. 그러니까 완전해지지 않는 거야. 맨날 잘못한 것만 회개. 무관심하죠. 게으른 거 있죠. 냉정한 거 있죠. 내가 이게 모른 척 지나가는 거 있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뭐 여기 뭐 떨어져, 찌꺼기가 떨어져 있다라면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가. 이게 알고도 안 하는 거죠. 쉽게 말해서 뭐 또 우리가 누, 누군가 도움을 주고 싶은데 아 나하고 관계없어. 이런 것도 무관심한 거죠. 무관심한 죄, 피해가는 죄. 이거 알고도 행하지 않은 죄가 굉장히 많은데 사람들이 이런 건 회개를 안 해요. 성경을 읽어야 되는 줄 알면서도 안 하는 것도 죄라고 생각 전혀 안 하죠. 기도를 해야 되는데 기도 안 하는 것도 죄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죄에 대한 컨셉이 너무나 없어요. 그런 걸 대해서 회개한 적도 없어요. 하는 죄, 안 하는 죄 다 모아가지고 사백구십 번 회개하세요. 그러면 사백구십 번 용서받고 사백구십 번 새롭게 되고 사백구십 번 완전해집니다.
네.
이게 얼마나 좋은 복음의 말씀입니까? 항상 기회가 있잖아요. 완전해질 수 있잖아요. 인간은 완전해질 수 있습니까?
네.
확실합니까?
네.
네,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이렇게 완전하게 만들어 가십니다. 회개하게 하시고 용서를 주시고 새롭게 하심을 통해서. 그런데 제일 고민이 뭐냐면요, 회개를 했는데 용서받았다는 그 느낌이 없죠. 그렇죠. 세탁소에서 빨래를 돌리면 한 바퀴 돌고 두 바퀴 돌고 시간 지나면 옷이 깨끗이 빨아져 나오잖아요. 확실히 때가 빠졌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예수 이름으로 회개를 했으면 그 다음에 내 옷이 깨끗이 빨아진 것처럼 이게 영혼이 깨끗해지는 걸 느껴야 되는데 그게 없죠. 그게 없을 때가 많죠.
네.
사실은 우리가 정말 회개를 하면요, 옷을 빨듯이 영혼의 기쁨이 와요. 진짜 온다니까요. 그래서 새로워지는 거예요. 그러면 아, 안 오면은요, 하나님께 그냥 이야기해서 하나님 이거 뭡니까? 나 회개했는데 기쁨이 없어요. 이건 아니잖아요. 하고 따지세요. 하나님께. 따지고 그 당신은 분명히 세탁기에 옷을 넣으면 빨래가 되게 돼 있는데 이거 내 영혼이 아직 안 빨아졌습니다. 이거 뭡니까? 성령님 도와주세요 하고 그렇게 자꾸 기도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 영혼이 맑아지고 깨끗해지고 새로워지고 완전해지는, 야, 이게 사백구십 번까지만 해보세요. 되나 안 되나. 그래서 우리가 모든 일을 열심히 하는데요. 막 먹고 마시고 일하고 뭐 여러 번 하는 일 많잖아요. 이 모든 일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읽어봅시다.
모든 일을 원망과 시기가 없이 하라.
이렇게 하시면 우리가 회개가 일어나고 감사가 일어납니다. 자, 우리는 매일매일 완전해질 수 있습니다.
아멘.
정말 완전해질 수 있어요. 여러분 매일매일 새로워질 수 있어요. 매일매일. 매일매일 은혜 위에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멘.
회개와 용서와 새롭게 하시는 은혜 위에 은혜가 날마다 여러분들에게 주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완전해지는 축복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죄책감에 사로잡히지 말고, 아, 우리는 은혜 위에 은혜로 날마다 새롭게 살 수 있는 축복된 인생이다.
아멘.
이렇게 영광을 누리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